안녕하세요. 목재소에서 각목을 사다가 가공을 좀 했는데요. 두께가 30 곱하기 30, 길이는 440, 이렇게 해서 4개 가공을 했고요. 이거를 어디에 쓸 예정이냐면, 제가 이걸로 멀티 테이블 다리를 만들 거예요. 그런 목공용 클램프가 있거든요. 제가 작업할 때도 잠깐 보여드렸는데, 목공용 클램프가 이런 류도 있고요. 이렇게 고정해 놓고 이렇게 접착을 한다거나 이렇게 피스를 박는다거나 이렇게 뭔가를 고정해 놓고 작업을 할 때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클램프도 있지만 이렇게 생긴 클램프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 응용해 가지고 이 각목에다 붙여서 멀티 테이블 다리를 만들 거예요. 멀티 테이블 다리를 만들면 제가 이렇게 붙일 거거든요. 이렇게 붙이면 이렇게 해가지고 총 4개 이렇게 붙일 거고요. 이 사이에다가 평평한 물건을 조여서 이 4개의 다리로 지탱을 하게 되면 평평한 물건은 모두 테이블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뭐 목재 가공은 했고 이걸 여기에 붙여야 되는데 이 부분에다가 구멍을 내서 피스로다가 목재에다가 고정을 할 거예요. 작업을 계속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4개가 완성이 됐고요. 다 만들고 보니까 조일 때 여기가 살짝씩 닿아요. 못 돌릴 정도는 아니고요. 살짝 살짝 걸리는데 이건 쓰다 보면은 여기 좀 마모되고 그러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어떤 건 또 괜찮고 이렇게 잘 돌아가고. 거의 다 잠그니까 조금씩 걸리네요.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얘는 좀 많이 걸리는데, 이거는 쓰다 보면 괜찮아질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4개가 완성이 됐고요. 한번 평평한 거 아무거나 한번 끼워 가지고 테이블이 되는지 테스트 해 볼게요. 첫 번째 쟁반을 해봤는데요. 요쪽 부분이 굴곡이 져 가지고 조이게 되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얘는 안 돼요. 엣지 부분이 거의 직각에 가깝게 평평해야만 잘 될 것 같아요. 얘는 실패. 이건 자작하다가 남은 자투리 나무인데요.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요런 형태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끼고 근데 이게 조이면 조일수록 더 많이 닿아가지고 불편해요. 여기를 어떻게 좀 잘라내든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조이면 조일수록 점점 더 많이 닿아요. 일단 대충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쪽도 됐어요. 뭐 사람이 앉을 정도는 아닌데요. 물건 올려놓기에는 튼튼해요. 테이블 사이즈가 42하고 45, 450mm, 420mm. 그리고 이걸 만든 이유이기도 한데요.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 캠핑카 침상 뚜껑 있잖아요. 그 뚜껑으로 테이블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평소에는 캠핑카 침상 뚜껑으로 쓰다가 캠핑 가면 뚜껑 떼내서 테이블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차에 가서 뚜껑 떼내 가지고 테이블로 한번 개조를 해 볼게요. 여기 침상 뚜껑에다가 한번 달아 볼게요. 이거 여기 닿는다고 했잖아요. 열풍기로다가 여기 좀 뜨겁게 해가지고 좀 이걸 좀 우그러뜨렸어요. 안으로 좀 밀어 넣어서 우그러뜨렸더니 지금은 약간 좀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잘 돌려져요. 여기다가 끼고 살짝 흔들리긴 하는데 여기 뭐 사람이 앉을 게 아니기 때문에 물건 올려놓고 하기에는 충분히 튼튼할 것 같아요. 요 위에도 보니까 이렇게 까맣게 이렇게 좀 모양이 좀 있어 가지고 마치 진짜 실제 뭐 판매하는 테이블처럼 뭔가 디자인도 이쁘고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해서 침상 뚜껑으로 테이블을 쓸 수 있게끔 만들었고요. 마찬가지로 또 캠핑 가서 한번 또 써봐야죠. 써보고 나서 후기 한번 올려볼게요. 감사합니다.